첫 번째 콜을 잡았습니다. 시간은 10시 29분이고요. 킥보드를 차에서 먼저 꺼내야겠네요. 오늘도 콜을 되게 늦게 잡았네요. 근데 지금 광명 가는 거 3만원이면은 제휴콜이라고 해도 나쁘지 않은 가격이라 잡았고요. 운행 시간도 여기서 한 30분 좀 더 걸릴 것 같은데 일단 가봐야 알 것 같아요. 저도 광명은 그렇게 많이 가본 적이 없어서 오늘 한 11시까지만 콜을 못 잡으면 그냥 오늘 쉴까 했는데 또 11시 되기 전에 잡았습니다. 네, 어차피 이렇게 또 시작했으니까 늦게 시작한 만큼 목표 금액보다는 최대한 집에 돌아오는 방향으로 한번 콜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첫 번째 콜을 끝내놓고 다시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실까요? 네, 광명 가는 거 맞으시죠? 네, 안녕하세요.
그러니까 상석 형 봐봐. 상석이는 5천만 원. 야, 그리고 우리 반 형 선글라스. 형이 그러니까 못생긴 야, 이거 못생긴 배우잖아.
야, 바꿔. 차를 바꿔. 내가 씨발 그 잘할게. 내가.
콜 끝냈고요. 지금 바로 두 번째 콜 잡았거든요. 전화를 먼저 해봐야 할 것 같아요. 전화를 안 받으시네요. 그러면 이렇게 출발하기 좀 그런데 일단 첫 번째 콜은 주차까지 한 30분 정도 걸렸고요. 내리자마자 이렇게 군포 가는 걸 잡았는데 고객님 전화를 안 받네요. 고객님 쪽으로 한번 이동하면서 전화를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여기 한 2.2km 좀 넘거든요, 가는 데까지.
네, 고객님 대리기사입니다. 네, 제가 혹시 킥보드 타고 가는데 킥보드 실을 수 있을까요? 제가 가서 다시 전화 드릴게요, 그러면. 아, 네, 알겠습니다. 빨리 가겠습니다. 네. 네, 일단은, 고객님이 술을 그렇게 많이 안 취하신 것 같거든요. 그나마 좀 다행인 것 같은데, 일단 두 번째까지 콜을 타면은 연계는 되게 좋은 편이거든요. 늦은 시간만큼 좀 많이 할 수 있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네요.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이쪽으로 가야 되는 거야? 일로 갈 수가 있다고? 일로 못 갈 텐데? 일로 가라고? 일로 가라는 거지, 지금. 일로 가서 저렇게 가라는 거지. 지금 카카오 내비가 알려주는 길로 가고 있는데, 아씨, 왜 이렇게 무서운 길로 알려주는 거야, 짜증나게. 일단 이게 최단 길이라고 하니까 일로 가고 있거든요. 아, 근데 좀 무섭네요. 어? 아, 이거 진짜 카카오 길 알려주는 거 너무 짜증나네요. 아, 그냥 내비 찍고 갈걸. 항상 이렇게 와가지고 이런 길 고생하면은 그런 생각이 먼저 듭니다. 아니, 이럴 거면은, 큰 길로 알려주지 왜 굳이. 와, 진짜 너무 짜증나네요, 진짜. 네, 안녕하세요. 네. 일로는 못 나가나요? 차?
못 나갈 거예요. 일로 나가시는 게 편해요.
여긴데.
여기 갔다가 이렇게 뒤로 뺀 다음에 나가시는 게 편해요.
네. 아, 네네네. 그러면은 이쪽으로 그냥 들어갈게요.
네, 들어갔다가 나가시는 게 편해요.
그냥 여기다 올려도 상관없으세요, 고객님?
네, 상관없습니다. 네.
빡세네.
네, 지금 두 번째 콜 끝냈고요. 주차까지 한 35분 정도 걸렸던 것 같습니다. 주차할 데가 너무 없어서 주차할 때 너무 힘들었어요. 지금 거의 사고 날 정도의 그 주차난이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시각은 11시 56분이고요. 주변에 깔린 콜들은 없네요. 이런 게 딱 내 근처에 있었으면 바로 갔었을 텐데 콜이 없습니다. 정왕동은 안 갔죠. 네, 오늘은 일 매출보다는 이제 슬슬 콜을 잡아서 집으로 복귀하는 방향으로 생각할 거고요. 저는 참 군포랑 인연이 많네요. 군포 진짜 자주 오는 것 같아요, 저. 여기는 군포시장 쪽인 것 같고요. 괜찮은 콜이 하나 떠줬으면 좋겠네요, 사실. 여기서 죽고 싶지 않습니다. 금요일은 죽었지만 토요일은 죽고 싶지 않아요. 계속해서 콜 잡아보겠습니다. 여기는 군포역 쪽으로 왔고요. 여기 보시면은 이쪽으로 가면 군포시장입니다. 지금 단독 배정으로 아까 인천 가는 콜을 그러니까 어디 가는지 안 보고 잡았는데 인천인 거예요. 그래서 취소하고 바로 프로 단독 배정권 사용하고 이렇게 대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좋은 콜들은 주변에 없습니다. 이렇게 6km 거리에 콜들이 이렇게 보이긴 하는데, 이렇게 또 오늘도 이렇게 죽어가고 있네요. 이 고향은 이거 너무하는 것 같지 않습니까? 진짜 너무했다. 아무리. 제발 여기서 나를 살려줘, 카카오야. 여기서 조금만 앉아서 좀 콜 좀 기다려 보겠습니다. 일단 발목이 좀 아프네요. 한 콜만 더 타고 싶은데 콜이 안 뜨네요, 계속. 지금 벌써 프로 단독 배정권 사용한 지 20분이 넘었네요. 지금 시각은 12시 19분이고요. 주변에 지금 깔려있는 콜들도 제가 갈 수 있는 거리가 아니에요. 여기 방금 한 3km 정도 떨어져 있는 거리에 호매실동 가는 거 15,000원에 올라오더라고요. 진짜 너무한 거 아닌가요? 군포에서 호매실동이 15,000원으로 가려는 사람이 진짜 화밖에 안 나옵니다. 당연히 안 잡았습니다. 제가 아무리 집에 가고 싶어도 그런 콜들은 절대 잡지 않겠습니다. 근데 진짜 잡을 게 없네요, 지금.
지금 여기서 안양 쪽으로 가야 되나 아니면 천천히 또 <laughs> 라이딩해서 성대 쪽으로 천천히 한번 가볼까 막 이렇게 고민 중인데 어떻게 할지 모르겠어요 지금. 기승전결 또 비서본능 발동될 것 같은데 지금 상태로 보면 모르겠습니다. 요즘 계속 뭔가 나태해져 가고 있네요. 제가 아픈 것도 아픈 거지만 계속해서 뭔가 열심히 하지 않는 것 같아서 영상 보시는 분들에게 좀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5월 달에는 그래도 좀 연계가 좀 많이 됐었는데 6월부터는 좀 많이 힘드네요. 연계 자체가. 매번 연계를 하는 건 아니라고 생각이 들긴 하지만 요즘은 좀 더 힘들어지는 것 같아요. 코로나도 다시 확산돼 가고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재난지원금도 이제 지금까지 사용하고 있는 분들 거의 없겠죠. 물론 있으신 분도 있겠지만 아껴서 쓰셨으면, 저희 집 같은 경우에는 재난지원금 받고 한 달도 못 썼어요. 아무튼 뭔가 한 콜만 더 타고 싶은데 이게 가능할지 모르겠습니다. 여기 왜 길이 없어? 그러면은 당황하지 않고 뒤로 돌아가겠습니다. 이거 집으로 가지 말라는 계신가요, 이게? 일단은 오늘의 목표 한 콜만 더 타겠습니다. 어떻게든 탈 수 있겠죠? 지금 잠깐 앉아 있고요. 제휴콜들의 똥을 보고 있습니다. 방금 여기서 신림동 쪽 가는 거 25,000원에 떴었는데 금액 좀 키워보려고 지금 여기 앉아 있는 거거든요, 사실. 근데 누가 가져갔나 봐요. 빠졌습니다. 신림 쪽이면 한 3만원까지 받고 싶었는데 이런 거 뜨네요, 지금. 3만원까지 키워서 그쪽에서 만약에 진짜 최악의 경우에 7770 타고 가면 되니까 킥보드 라이딩 해서 사당까지 가서. 근데 사라졌어요. 이건 뭔데, 씨. 12,000원 너무하네요, 진짜. 이거 제가 가는 길이긴 한데 아닌가?
좋은 콜들이 없습니다. 이게 지금 프로 단독 배정권 사용한 지 벌써 30분이 지났어요. 그래도 군포에는 이렇게 앉을 수 있는 데가 많아서 좋네요. 제가 너무 콜을 고르는 건가요? 이런 거라도 타야 됩니까? 제가 지금? 여기 저희 동네 가는 건데 안양으로 가야 될까요? 모르겠네요. 여기서 프로 단독 배정권 한번 기다려보고 없으면은 집으로 귀가해야겠죠. 네, 토요일도 죽는 남자 숭이츄입니다. 그냥 집에 가고 있습니다. 집에 가면서 좋은 콜 있으면 잡을 생각이지만 없을 것 같네요. 네, 이제 집 근처로 왔고요. 라이딩 거의 1시간 했던 것 같습니다. 오늘은 두 콜 탔으니까 금액은 따로 말씀 안 드릴게요. 그냥 오늘은 내일 오랜만에 영화 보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그냥 영화 정도 벌고 집에 들어간다 <laughs> 생각하겠습니다. 그리고 집에 들어와서 지금 배가 고프기 때문에 이거 먹을 겁니다. 보이시나? 제가 골목식당 다음으로 좋아하는 프로가 이제 편의점 편스토랑인데요. 이거 먹어보고 싶었는데 마침 편의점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먹을 생각이고요. 두 콜밖에 못하는데 무슨 말을 많이 하겠어요. 오늘은 <laughs> 여기까지 하고요. 멘탈 좀 챙겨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한 하루 이틀 정도는 일단 좀 쉬면서 생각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영상 조금이라도 재미있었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